질문.
뭐.
근데 왜 B형이죠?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B형 남자에 대해 안 좋게 생각을 하시고 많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의 주변에 B형 남자인 지인을 한 분 모셨고 제가 직접 총 열한 가지의 질문을 준비해 온 거를 가지고 답을 여쭤볼 건데 B형 남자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형 남자 들어오세요. 자, 일단 자기소개 간략하게. 예.
네, 안녕하세요. 스물아홉 살 B형남자 조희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B형남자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B형남자인 제가 그 질문을 듣고 진실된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언제까지나 제 개인적 생각이니 재미와 참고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질문 갑니다.
네.
자, 많은 사람들이 B형 남자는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분야에서 열중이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즉 좋아하는 이성에게도 열중이 하는 건가요?
네, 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제- 대부분. 관심이 있거나 막 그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좀 올인하기도 하고 관심을 좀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질문 드릴게요.
네.
당신은 좋아하는 이성이 생겼을 때 그 이성이 나 말고 다른 남자와 친근하게 대화를 한다면 질투를 느끼나요?
저는 그런 거 진짜 보기가 싫고 질투보다는 거의 분노급의 질투라 할까? 그 정도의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원래 B형 남자가 뒤끝 없고 원래 그렇잖아요.
네.
저는 약간 성격이 좀, 좀 뭐랄까 좀 무관심해 보이는 척?
네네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 네.
근데 다른 남자와 친근하게 대화를 한다면 질투를 느낀다고요?
네, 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렇. 세 번째 질문 갑니다. B형 남자로서 본인이 좋아하는 이성이 생긴다면은
네.
나는 어떻게 행동하는가?
좀 티를 많이 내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사람 근처에도 좀 많이 나타나려고 하고, 이게 어쩔 때는 제가 이제 뭐 제가 말 건 적도 있고, 이제 뭐 다가오기 기다리는 편이기도 해요, 제가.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음, 그러면은 티를 낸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티를 뭐 대충 뭐 어느 식으로 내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 일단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뭐 그 사람 근, 막 만나 보고 싶어서 막 근처에 나타나기도 하고, 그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저랑 이제 좀 낯선 사이일 수도 있잖아요.
예.
자주 만난다 이 뜻입니까?
이제 최대한 눈에 띄는 편이야 할까?
나는 당신, 당신 오백 미터 안에
어.
네, 네,
전방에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관심을 끌고 있으니까 좀 봐달라. 약간 그런 식이네요.
네, 네.
자, 네 번째 질문 드립니다.
B형 남자는 이성관계 또는 지인들이 자기 자신을 풀어주지 않고 집착을 한다면 어떠한가요?
저는 이게 좋은 쪽에 집착이면 좋은데 제가 원하지 않는 집착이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집착을 막 나쁜 쪽으로 하면은 솔직히 마음 다 떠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근데 그 나쁜 쪽이라는 게 뭐죠? 집착의 나쁜 점이?
예를 들면 전에 막 만났던 여자 누구냐 막 이런 식으로 어제 뭐 했냐 막 일일이 막 간섭하고 막 그런 걸 좀 싫어하는 것.
사생활 침해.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질문 갑니다. B형 남자는 쿨하고 뒤끝이 없고 집착이나 구속하는 것들이 없나요?
네. 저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뒤끝은 없는데 뒤끝은 없는 것 같고 좀 집착을 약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런 편입니다.
집착이 있는 편이다.
네.
여섯 번째 질문 드립니다. 어떤 커플이든 개인적인 시간도 있어야 하잖아요?
네.
근데 B형 남자들은 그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어떤 거와 같죠?
그냥 뭐 간섭하지 않을 정도? 그냥 개인적인 생활 좀 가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정도의 개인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개인 생활이 뭐지? 뭐죠?
뭐 예를 들면
약간 컴퓨터 게임 이런 거?
컴퓨터도 있고 뭐 잠자는 시간도 그렇고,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 정도?
아무튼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 생각을 하신다는 거네요.
네.
아, 일곱 번째 질문. B형 남자는 즉흥적인 데이트와 계획적인 데이트 중 어느 것을 더 선호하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즉흥 좀 즉흥적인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계획성 있는 데이트를 좀 답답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네, 좀 계획하면은 좀 답답해요, 좀.
아, 본인이 실제로? 어, 어느 부분에서 답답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막 어디 코스를 정해서 막 이렇게 거기만 딱딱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계획성 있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계획성이 아닌 것 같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계획적으로 다 정해놓으면은 이거 하고 다음에 뭐 할지 바로바로 생각이 되고 스무스하게 데이트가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게 답답한 건가요?
네, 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B형 남자로서 밀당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그 여자가 저를 좋아한다는 확실히 있으면 저는 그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이 절 좋아한다는 게 있으면은 밀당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예. 예. B형 남자는 사랑에 빠지면 장난기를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혈액형이라는데 본인도 그렇게 행동하는가요?
네. 네, 저는 그런 편이에요.
예를 들면 장난기 어떤 거를?
뭐, 뭐 좀 재밌는 그런 부- 좀 분위기를 좀 만들고 싶고 좀 장난, 그냥 말 그대로 장난이에요. 그냥 약간 좀 그런 식으로.
꼬집고 이런 거 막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좀 장난치는 거 그냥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죠?
이게 딱 예를 못, 못 들겠어요. 그거는 일단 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약간 말로 드립치는 약간 그런 거.
네네. 네. 그리고 또,
말장난?
어.
네.
음,
좋아하는 표현을 스킨십 통해서 좀 표현하는 것도 있어요. 저는.
스킨십을 장난으로 이용해서
네.
아.
그런 것도 있고 좀 말장난도 있고 좀 그런 식으로.
음,
자, 열 번째 질문입니다. B형 남자는 관심 받는 걸 좋아한다는데 정말 그런가요?
네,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주목받는다. 그런.
네, 그 좀 저는 주목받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고 관심 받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고 저는
아, 혹시 이거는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건데, 뭐 어떤 사람이든 다 그렇겠지만, 다 좋아하겠지만 유독 B형 남자가 그렇다는데, 칭찬!
네, 네.
칭찬을 되게 좋아한대요, B형 남자가.
어, 네, 네, 맞아요. 저는 칭찬을 굉장히 좋아하고
상대방이 이제 칭찬을 해주면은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이 정도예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저는 그보다 조금 못한 정도? 거의 그 정도 수준의 네, 네.
아무튼 많이 좋다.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요. 자, 마지막으로 내가 만약 여자라면은 B형 남자를 꼬시고 싶다.
음,
그렇다면 혹시 좋은 팁 또는 어떻게 작업을 하면 좀 더 효율적인지 공유를 해주시면 돼요.
아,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제가 여자 여자였으면 개방적인 성격으로 접근했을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면 개방적인 게 어떤 거죠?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를 들면 사교성이 있고 활발하고 배려를 좀 잘하는 편이고 그런 여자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런 성격으로 이제 접근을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제가 좀 챙겨 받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챙겨주기도 하고 리더도 좀 해줬으면 하고.
희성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B형 남자를 꼬시고 싶다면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된다.
네, 네, 저,
사교성 있고 활발하고 리더십 있고 배려심 있는, 말을 건다든지 뭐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배려심 있는. 네, 네. 저 개인적 생각은 그래요.
자, 일단 그러면 거기까지 갔어요. 그 단계까지 갔어요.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또 B형 남자를 꼬실 수 있죠?
네. 바람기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중요하죠, 바람기.
네.
예.
바람 피면 좀 뭔가 배신당한 느낌이랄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그냥 저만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나만 바라봐주는.
네, 좀 해바라기 같은 그런.
아, 이것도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그런 말들이 있어요.
네,
B형 남자는 스킨십이나 이런 진도에 있어서 굉장히 빠른데 뭐 상대방이 거절을 한다던가 그러면은 마음이 빨리 식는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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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에 반면 그걸 다 받아줘도 약간 빨리 떠나간다는 말이 있거든요.
네. 음.
그, 그런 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일단은 빨리 식는다는 게 B형 남자 입장에서는 그 여자가 그냥 호감이 그렇게 깊게 박히지 않아서 그래요.
예.
만약에 제가 좀 호감이 좀 가- 많이 가면은 그 식는 게 좀 느린 것 같아요.
예.
근데 호감이 좀 깊게 박히지 않으면 좀 빨리 식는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은.
아예 처음부터 나한테 빠지게 박살을 내야 된다. 쉽게 말하면 그거네요.
네, 네.
그러면은 전체적인 결로 봤을 때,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B형 남자들이 마음이 빨리 식는 이유가 호감이 좀 부족해서 있긴 있지만 내가 생각했던 백 퍼센트가 아닌 한 육십 퍼센트부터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호감.
그냥 호감이 좀, 네, 네. 그 정도, 그 정도 호감이 아니라 한 오십 퍼센트 미만? 그 정도 박혔을 때 좀 빨리 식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질문이 끝났는데 오늘 B형 남자로서 참여하신 소감 한마디.
네. 일단은 B형 남자 대해서 좀 오해가 풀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이 인터뷰로 인해서 오해가 풀렸으면 좋겠고 B형 남자에 대한 좀 진실 밝혀졌으면 좋겠어요. 네.
B형 남자는 바람둥이가 아니다.
네.
그냥 호감이 조금 부족해서 마음이 빨리 식는 것 뿐이지 바람둥이는 아니다.
좀, 네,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재밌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인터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절대 B형 남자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고 이제 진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자, 혹시 나는 개인적으로 아직 B형 남자에 대해 궁금한 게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따로 남겨주시고 이제 그 댓글을 모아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친구가 다 합니다.
뭔 소리야?
네가 해야지.
내가?
내가 할 시간이 어디 있어 임마.
야,
야, 나 바빠.
아, 너도 백수잖아. 아!
나중에 봐요 여러분들.